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향각지에서 찾아주신 우리 태극기 부대 여러분, 이제 동남풍이 불기 시작을 했습니다. 동남풍이 불면 제가 대선 판도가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산, 울산, 경남, 대구, 경북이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론조사기관이나 언론에서 말하는 그거 안 믿으셔도 됩니다. 직접 제가 돌아다 보니까 영남만 그런 게 아니고 대전을 가도 그렇고 청주를 가도 그렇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들이 이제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 보수 우파들이 이 나라를 건국하고 산업화를 이루고 그리고 YS를 통해서 민주화까지 이룬 우리 보수 우파의 나라입니다. 한 줌도 안 되는 좌파들이 조직적으로 덕세를 해서 지난번 촛불 사태를 만들었습니다. 야당과 일부 조직적인 좌파들이 뭉쳐서 촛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하여 대통령을 탄핵하고 감옥까지 갔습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뒤늦게 저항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정치투쟁에서 우리 우파들이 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겨야 할 때가 언제입니까? 5월 9일 그날입니다. 이 땅에 보수 우파들이 뭉쳐서 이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5월 9일은 단순한 대통령 선거가 아니라 이 나라 체제를 선택하는 전쟁입니다.
친북 좌파 정권을 선택할 것이냐, 보수 우파 정권을 선택할 것이냐. 그날은 우리나라가 앞으로 100년을 바라보면서 체제를 선택하는 바로 그날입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자, 문재인 후보 한번 봅시다. 이분 친북 좌파이면 틀림없죠? 당선되면 제일 먼저 김정은 만나러 가겠다. 북한 인권 결의안 김정일이한테 물어보고 하자. 대한민국의 주적은 말을 안 해요. 만약 북한이 주적이 아니라면 우리나라 60만 대군이 왜 필요합니까? 주적을 주적이라고 말하지 않는 사람이 국군 통수권을 쥐어서 이 나라 60만 군대가 따라가겠습니까? 자, 문제는 거기에 있는 것만 아닙니다. 지난번에 노무현 대통령이 640만 달러 뇌물을 받을 때 알았냐 몰랐냐 이래 물어보니까 절대 받은 일이 없대요. 받은 일이 없고 그거 당신 책임질 수 있나 거꾸로 저한테 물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안 받았다면 내가 후보 사퇴하겠다. 근데 받았다면 네 우짤래? 이래 물어보니까 대답을 안 해요. 대답을 안 해요. 거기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노무현 대통령이 640만 달러 70억입니다. 뇌물을 받지 않았다면 왜 자살했겠습니까? 그래서 자살을 또 막말이라고 그래서 내 극단적인 선택으로 말을 바꿨습니다. 또 이번에 관훈 토론을 할 때 저보고 막말을 한다, 막말을 한다 그래서 어떤 말이 막말이냐? 그러니까 자살하고 이런 게 막말 아니냐? 그러면 이순신 장군이 생적사, 그 다음에 사적생이라고 했는데 이순신 장군도 그런 막말한 거냐? 그러니까 대답을 못해요.
자, 문재인 후보가 노무현 대통령 뇌물 관련 거짓말을 했습니다. 두 번째 거짓말이 송민순 회고록입니다. 이 회고록을 자기가 할 때 인권, 북한 인권안 이거 하는데 북한에 물어보고 하자 말했나 안 했나 그러니까 한 일이 없대요. 그런데 내가 하도 유승미하고 둘이 싸워서 샀길래 그 청와대 회의록이 있을 것이다. 회의록 보면 간단하다. 이래 이야기하니까 절대 한 일이 없대요. 그 당신 책임질 거냐고 또 그래 물어요. 그래서 내가 회의록 한번 보면 간단하다. 그런 이야기하니까 안 했다고 했는데 어제 송민순 회고록에 청와대 서류가 나왔어요. 여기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거짓말을 한 것이 됩니다. 세 번째, 2003년 여름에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당신이 둘이서 송영근 기무사령관을 불러가지고 저녁을 묵고 난 뒤에 국가보안법 폐지하는데 기무사령관이 앞장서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데 사실이냐 이렇게. 절대 그런 일이 없대요. 절대 그런 일이 없대요. 그런데 송영근 기무사령관이 2012년 10월, 12월에 신동아에 보면 문재인 씨가 민정수석이 불러가지고 국가보안법 폐지를 할 테니까 에? 당신이 앞장서라 그렇게 압력을 가했다는 거예요. 그래 이게 사실이면 어떻게 할래? 이러니까 대답은 안 하고 당신이 그 책임져라 또 그래요. 나는 세상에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이 뭔가 이야기만 하면 책임 묻겠다, 책임져라, 그냥 안 있겠다. 아, 대통령이 되기도 전에 이렇게 협박을 해요. 이 사람 대통령 되면요, 전 국민을 협박할 사람입니다. 송민순 장관이 그걸 폭로했다고 또 송민순 장관한테도 그냥 안 둔다고 그랬어요. 이게 걸핏하면 협박이나 일삼는 이런 사람 대통령 되면 되겠어요? 또 하나 이야기하겠습니다. 거짓말을 이렇게 밥 먹듯이 하는 사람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지도자는 어떤 경우에도 국민 앞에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거짓말을 하면 대통령 자격이 없고 대통령이 돼도 쫓겨납니다.
또 대북 지원 금액을 내 물어보니까 DJ 노무현 시절에 북한에 퍼준 돈이 70억 달러가 넘습니다. 그게 8조 한 4천억이 돼요. 그래 북한에 퍼줬는데 그 퍼준 돈이 무엇이 돼서 내려왔습니까? 핵이 돼서 내려왔어요. 이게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핵무기 하나 만드는데 1억에서 3억 달러 정도 듭니다. 1억에서 3억 달러. 북한이 무슨 돈이 있어서 핵무기를 만들겠습니까? 이 당시에 70억 달러를 쏟아붓고 그 돈이 올라가서 노무현 정부 말기에 북한이 처음 핵실험을 했습니다. 핵을 개발하려면 3년에서 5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럼 그 돈으로 핵개발 준비를 해가지고 노무현 정부 말기에 핵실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4번을 더 했어요. 말하자면 이때 넘어간 돈이 전부 핵이 돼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후보는 당선되면 북한에 제일 먼저 간대. 이제 또 돈 퍼주러 가는 거예요. 자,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 역대 대통령들이 김정은이 김정일이한테 굽신대고 눈치 보고 이런 짓 절대 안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대통령 후보들 전부 한번 보십시오. 강단과 결기가 있는 사람, 배신과 배짱이 있는 사람, 홍준표가 최고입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이 나라 대통령은 강단과 결기가 있어야 됩니다. 5천만 국민의 생 재산을 책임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소신이 뚜렷하고 배짱이 있고 배심이 있고 누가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고 꿋꿋이 국민을 위해서 갈 길만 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